내가 시험 비행할 근사한 장소를 알아놨거든. 자, 어서 어서 가자고. 우후!
좋아, 좋아. 뻐끔.
딴죽이 녀석, 뭔가 수상하단 말이야. 에이, 따라가보자. 요 다리만 건너가면 쳇바퀴 섬에서 제일 높은 곳이 나오거든. 자, 가자고. 어, 어, 아, 아, 이거 무너지는 거 아니야, 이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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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뻐, 뻐, 뻐끔아, 너, 너, 너도 어서 와!
알았어, 뻐끔. 어, 어, 어. 어, 따, 딴죽아 바퀴가 끼었어. 도, 도와줘.
뭐, 뭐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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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달라고? 아이, 그, 그, 그게 저... 으아! 저, 괜히 도와주다 나까지 떨어지겠는데? 아, 아, 저, 저, 그, 그, 그래! 내, 내, 내가 일일구 불러올게! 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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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! 어, 어.
어, 따, 딴죽아, 어, 어떡해, 빠빠, 빠끔, 뻐끔이 살려주세요. 어, 뻐끔, 살려주세요, 뻐끔.
뻐끔아! 이거 뭐지?
어, 도, 도라라.
뻐끔아, 걱정하지 마! 내가 구해줄게! 아, 저, 조금만 기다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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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무섭다. 잠깐만 기다려. 내가 도와줄게. 어, 근데 이거 어떻게 빼야지? 으, 아, 어떡해. 너무 꽉 꼈나봐. 안 빠져, 뻐끔아. 어, 어, 어,
어, 도, 도라라. 아, 아무래도 무너질 것 같아. 너, 너라도 어서 피해.
뭐? 그게 무슨 소리야? 널 두고 갈 수는 없어.
도, 도라라.
이, 젖먹던 힘까지. 음, 음, 야!
어? 쟤네들 저기서 뭐 하는 거야? 아유.
아, 고마워, 반바니, 뻐끔.
아이, 역시 힘은 반반이가 최고라니까.
그럼 힘은 나, 뭐, 뭐라고?
응? <laughs> 아니야. 야, 뻐끔아, 너 괜찮아?
어, 도라라. 아깐 정말 고마웠어. 너도 위험할 수 있었는데.
에이, 우린 친구잖아. 이럴 때 버리면 진정한 친구도 아니지.
어, 도라라, 미안해. 난 우정을 의심하고 너한테 못되게 굴고.
아, 아니야. 바쁘다고 너랑 놀지도 않고 내가 더 미안해.
아니야, 도라라.
뻐끔아, 우리, 우리 우정 변치 않는 거지?
어, 그럼.
뻐끔아.
어이구, 닭살도다.
빠끔빠끔.
어이구.
다 했어요, 할아버지.
<laughs> 오냐, 고맙구나, 딴죽아. <laughs>
백 원인데요, 뭐. <laughs> 아이, 내가 해도 되는데. 도라라만 시키고. 엄마가 내일 희죽이 네 생일에. 이 오빠가 희죽이 네 생일 파티 아주 멋지게 해줄 테니까. 집 고치고 집세 내느라 돈 다 썼는데 우리 친구니까 도와주자, 어, 얘들아. 희죽이의 생일 파티를 위해 화이팅!